야, 니네 닉네임 뭐 할 거야? 우린 여기는 똥이고 나는 유니콘이야.
어떻게 할 거예요?
빨리 해봐봐. 뭐 할 거야?
뭐 할까요?
찌니?
어, 어,
그래, 찌니 해.
어, 찐이 귀엽다, 찐이
어떻게 하셨지?
아, 너 써니 해.
귀엽다.
저 써니 할게요.
아, 뭐야.
그래, 찌니 써니.
찐이 써.
아, 유치해.
어.
아,
어, 뭐 걸어.
아, 팀전이에요?
어, 팀전.
팀전이에요?
아하.
아, 뭐, 뭘 걸지?
너 뽑기 잘해.
저희 어차피 이길 거예요. 그러니까 딱 봐도 제가 방금 봤는데 저희가 어차피 우리가 이겨요, 진짜.
어떻게 알아?
진짜인가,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진짜 잘 골라왔네.
아, 유지 잘 골랐다.
이거 완전 장, 자, 장비빨이네, 이 게임.
어, 나 잘못 골랐잖아. 자, 어떻게 할 거야? 그 대결 어떻게 할 거야?
대결.
음.
오늘 대신 일하고 저희 퇴근합시다.
어. 아, 그럴까?
네. 저는 우리 막.
그러면 저희도 내기 걸어야죠.
어. 뭐 걸 거야?
아, 저 친구도 둘 잘, 잘 골라왔네.
유니 짜장으로 자막이 다 유니 짜장으로 나가고요.
아, 그래. 아, 알겠어,
여기 머리에
처음부터 끝까지
알겠어.
짜장면도 올려, 이걸로 짜장면도, 짜장면도.
다 유니 짜장으로 나오고 유니 짜장 슬래시 30.
야!
아,
아니야.
30.
나 20대야.
아니야. 곧, 곧, 곧.
곧 곧.
곧, 그래, 곧 30. 나 아직 20대라고.
어, 그리고 곧, 곧은 얇게 빼버려. 안 보이게.
야, 그리고 나 9월생이야.
아.
아, 엄마.
아니 뭐 이기시면 되죠. 뭐 이기면 되는 거죠.
맞아요. 이기면, 이기면 되잖아요.
내기 하는 거예요 저희요.
드립니다.
저희가 이- 지면
너, 씨.
약해지지 맙시다.
니네 지면.
이제 일해, 너네.
이래요 진짜.
어, 너네 오늘 일하는 거.
너네 일러스트 포토샵 할 수 있어? 썸네일 만들어, 썸네일.
어.
썸네일 세 개만 만들어 놓고 함.
진짜. 이씨, 곧, 곧 30? 내가 진짜, 씨, 내 이를 갈고 아주 그냥. 자, 찍찍이. 자, 선 누가, 가, 누가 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해야죠.
안 내면 진다,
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진다 가위바위보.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먼저 먼저 해주세요.
먼저, 먼저 해야죠.
이런 거 원래 나이 순으로 하는 거 아닌가?
아, 알겠어.
곧 30.
너 자꾸 곧 30 하지 마. 아직 나 뭐, 나. 어, 잠깐만, 잠깐만, 나 맞췄어.
와
아이씨. 오!
역시 짬바.
아!
오.
오!
오, 괜찮아, 괜찮아.
근데 이렇게 던져서 해도 돼?
네.
상관없지.
와, 대박.
와.
저 너무 뾰족한데.
오 이거
근데 우리 이거 몇 년
10년, 10년, 10년.
10년이요?
그래, 근데 내가 꺾
돌돌이니까 너무 10년이면 20년.
20년?
20년?
그래.
20년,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나 꺾기 진짜 못해.
아 이길 수 있어요?
근데 안, 안 죽으면 계속하면 되잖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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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2년이에요 그럼.
아, 바로 표정 고칠
아
어.
뻔했어.
아니, 내 꺾기를 못해.
연습해야 되겠다.
야, 연습 어딨어?
아 연습할 수 있죠.
야, 이런 거. 안 돼, 안 돼.
왜요 왜 안 돼요?
야, 아무도 안
하고, 하고 있을 때 안 돼.
아, 아 참.
하잖아. 야, 씨. 호호호. 아, 씨.
이거 진짜 망했다.
페어플레이 정신이 없으시구만.
이거 진짜 잘 건드리면 아!
야! 아, 진짜 써니 이럴 거야?
망했다. 아, 저 한 거 없어요.
아, 써니 정말 자.
정말 써니 안 되겠구만.
먼저 해주세요. 저 저
찐이 해.
제가 먼저요?
못한 찐이 먼저.
어, 찐이 해.
것 같은데?
어.
아!
자, 우리 또니, 또니 차례.
아, 저희 중간에 팀 교환 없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런 거 없어. 어, 야.
아, 팀 교환 안 해도 되겠네요.
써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그거 아니지.
가운데 거 이거 누가 봐도 가운데 거 가져가는 거 아니야?
아, 와, 손에 땀나. 이거 흉 꺼졌어.
와!
야, 뭐 하는 거야, 너?
역시 저희 10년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축축해, 축축해.
10년 해야겠다.
어, 돈 가자.
아, 하다 보면.
야, 10년 해. 야, 이거 10년 해.
그래, 10년 되겠다, 10년 되겠다.
야, 그러면은 아까 내가 진
2, 2년, 2년.
2년, 2년이요.
2년부터 하는 거지?
2년 3, 3, 3탄부터.
알겠어. 알겠어. 2년 3탄부터.
어, 아까 3탄. 너 자꾸 이상한 칠판 놓지 마!
아, 저 사랑하려고요.
야, 써니, 자꾸, 어?
아, 저 그럴 수 있죠.
아,
건강이 중요하죠.
하하.
혹시 돌, 돌 빌리기 되나요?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인생은 장기
아닌가?
아, 돌이 너무 작아요.
애교, 애교 쓰지 마.
귀여, 귀엽지만 안 돼. 내가 더 귀여워.
어, 귀여우면 안 돼.
아, 아 1탄에서 죽었구나.
응.
네.
아, 정말.
또 죽겠네요.
아,
아, 아무도 지금 꺾기를 못한 거야? 아, 참. 이기면 퇴근할 수 있어.
아, 이렇게 손, 돌 옮기기 돼요?
가능, 가능. 아까 얘기했잖아.
가능, 아까 얘기했어.
아, 된다고 했어요?
시작하기.
어, 그거는 가능해.
아, 아.
Yes, yes.
오, 아. 이걸 살리네.
어, 이거 잡았어. 피자 연하다.
Yes!
여기서 보통 이제 다.
조용해. 야!
아, 같이 가, 어, 이거 떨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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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었어요. 이거 떨군 거.
오, 자연스럽게 지금, 자연스럽게.
해야죠, 네.
어, 지금 돌, 어,
어,
아, 같은 팀이잖아요.
어, 어.
어.
같은 팀원끼리는
아, 그래? 아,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되죠.
오케이. 그 정도는
오케이, 오케이.
같은 팀인데 되죠.
봐줄게. 그래, 그래. 알겠어. 나는 2년 3탄부터 다시.
네.
너 그리고 자꾸 이상한 칠판 놓지 마.
저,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저.
야! 아, 어떡하지?
똥이 집에 갈 거야, 오늘.
아, 어떡해.
저 15년 할 수 있어요?
아니야, 10년 내기로 하자. 어, 10년 내기.
10년 내기. 오.
아우!
Yes.
우와.
오케이.
Yes, yes, yes. 아, 나 이거 다섯 개를 내가 오면은 한 번에요.
아 괴롭혔어. 방해했었어야 안 돼. 방해했었어야 안 되는데. 다 떨궈야죠.
이거 진짜.
보통 이게 딱 센스 있게 다 떨궈요. <laughs> 다 뚫어.
아, 재미를 위해.
아!
그냥 죽을래, 이거 그냥 죽을래. 설마 아직도 1탄이야?
어, 이 탄이 넘어간 적이 없어.
아 이런 멘탈 공격 별로예요.
아, 뭐가 별로야?
아.
야, 죽었어.
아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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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이거. 아 너무 작은 아
응, 아니야.
우리 페어플레이 정신을
죄송해요 너무 작아요. 아
어, 그럼.
전해야죠.
어, 이거 아이들이 보는 건데.
그래 알겠어 알겠어. 아.
나지?
아,
아씨.
저 아무 말 할게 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이거 무조건 잡아야지.
아.
아, 지금 3탄에서 지금 아주 정체기.
어, 3탄에 뭐 쉬었나?
저.
아, 호호.
어, yes.
이 3탄이 뭐가
아 3탄이 근데
여기는 다
많다.
돌이 저기
친구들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어요.
어, 그래.
여기
아, 여기 연애 아예
태, 태어나지도
3년이랑
없지?
않았죠.
기원전이야, 기원전.
아니, 저희가 닌텐도 세대라.
아, 우리는 게임보이 세대인데.
저희는 솔직히 어릴 때 공기놀이를 거의 안 했거든요.
공기놀이를.
아,
약간 세대 차이 얘기.
와.
저 자막 놓을 때 YB OEB 할게요.
와이비 오입이라니!
어, YB OEB.
아니, 저랑 세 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아, 불편. 오!
와, 아 괴롭혔어요. 못 잡으면 되지. 못 잡- 아, 죄송합니다.
우와.
걸릴 것 같은데.
아, 씨.
와!
여기는 그냥, 그냥,
아, 왜 이러지?
이 거르는 그,
아, 방금 잘.
그냥
혼자 하는
그,
영상 찍을 필요 없겠다.
기분인데요.
이
아, 미안.
어, 여기,
친구들은. 그냥
아.
어, 한다.
계속 이렇게.
그래.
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아, 근데 얘가 진짜 별로다.
이거 못하면 혼자 야근.
어?
<laughs> 서로 그.
어?
오.
야근 안 하겠다는.
오!
아,
야근 안 해. 오늘 야근 안 한다!
우와, 뭐야.
내기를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는데.
노장의 힘을 보여주자!
노장 아니라고!
아,
노장 아니라고!
노짱.
우리 나 지금 2년이지? 나 혼자 지금 선투하고 있다고 얘들아.
그니까.
아 제발 난 커피를 너무 못해서 커피가 안 돼.
어, 아, 아.
아,
어, 5년, 5년,
5년?
5년 안 갔네요.
5년. 와, 와, 대박.
아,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
아, 방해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이게 뭐라고? 아 근데 잘못 던졌다.
이거 이거 가져가야죠.
어.
이게 딱 치면 건드렸잖아요.
아, 아, 써니.
아 나 써니 그렇게 안-
어, 오잉?
어?
오 찐이
아이고.
아, 우리 팀이다.
실수.
이 친구 우리 팀이다.
음 우리 아군이야 아군. 자 우리 이제 승부를 끝낼 때가 왔죠?
아니,
오케이, 오케이.
가볍게.
솔직히 또미는 굳이 건드릴 필요가 없어.
다시 그냥 가볼까요?
아 아니야 잡아 잡아 잡아. 옳지.
아.
우리 7년.
7년 7년 빵.
7년. 죄송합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네 책거리니까 네, 어, 책 홍보 정유정 작가님의 7년의 마음.
틈, 틈, 네, 틈새 책 홍보. 은행나무 출판사.
음.
네.
아.
오!
오!
오, 진짜 끝나겠는데?
야 이거 끝내 끝내 끝내.
야, 썸,
3년 3년 해야 돼요. 3년
아
썸네일
채워야 돼요. 이거
3년.
아, 딱 3년만이야.
이거 못 해요. 못 해요.
딱 3년만?
이거 못 해요. 이거 못
아니야 아니야
딱 3년만?
해요.
그냥 끝내 그냥. 그냥 좀 편하게 해.
이거 못 해요. 아.
오 끝내 끝내.
오. 오.
예!
10대 빵, 10대 빵.
끝났어요.
Yes! 이게 바로 책축제 썸네일은 우리 책이랑 산이랑
아, 이거 왜, 왜, 왜 그러지? 아,
아, 자.
노트북 가져왔죠 다들?
우와, 드, 드디어 1년.
이제 되네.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었네.
아, 대박.
팔자네 팔자.
아, 근데 저희 이게 3세판이에요.
그래. 어.
무슨 소리야? 아, 나.
무슨 소리야? 태교놀이?
근데 이거 어떻게 해요?
아 출견놀이는 안 되는데 나 진짜 못하는데.
그거, 그거 잘라야 돼. 그리고 그거는 원래, 그러니까 그거를 카드가 있어야 돼가지고 이 모양을 보고 빨리 맞추는 거야.
이거 원래 색깔이 있어야 좀 이쁜데.
어 색깔 있어요 예쁜데 이게 너무
아, 색깔 없어야지 더 어렵죠. 더 어렵게 해야죠.
뭐, 뭐 만들 거야?
음. 일단 여기 있는 거, 아,
아 혼자 보면서 외우고 있어 혼자.
아니, 같이 가.
아 그래, 아, 나, 안
같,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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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할 건지 정하자고.
할게, 안 할게.
뭐 만들 거야?
아 이거 못 만들어 이거 아 못 만들어요.
뭐 만들 거야?
그럼 집 할까요?
야, 너 위에.
시작!
아 근데 이거 저 친구들 거 보고 따라하면 되잖아요. 어? 이거 어떻게 했지?
이, 이거.
대리님 왜 이렇게 못하세요?
나 문과야.
이거 아닌데? 아 이게 뭐야?
이거 맞아요.
나 이렇게 두 개나 외웠는데.
끝났어요. 저희 끝났어요. 와 이거 지금 시작은 한 거 맞아요?
아 이게 여기였구나. 왜 하필 7교야?
아 너무 좋다.
야, 누가 골랐어?
<laughs>
이거 누가 골랐어?
난 저거 내가 만들었는데도 모르겠어.
어, 저,
그래, 너 이거 네가 디자인했잖아.
이거 만든 거
얘가 디자인했어.
힘들다, 힘들어.
사람?
이건 뭐예요, 근데 이거?
사람이야?
뭐가 사람이야?
이거 사람일걸?
이거 이거 사람이야?
그게 그게 어딜 봐서 사람이에요?
이거 이렇게, 어, 아니, 어, 이렇게,
이 책, 책 읽는 사람이잖아요.
아 북커 오케이
아.
어 부커 부커 부커.
북커.
이거, 이거, 이렇게 기대어 있는.
시작할까?
아니, 잠깐만. 야, 놀이공정해.
아 시간 좀 더 드릴까요? 아 이거 지금 먼저 만들고 있으면 안 되죠.
야, 너.
아 이거 이거 아 이거 좀 별론데요. <laughs> 저희도 보여줘야 뭘 뭐야?
아 왜? 아 잠깐만 준비는 하고 준비는 하고 잠깐만.
아, 준비하고 알았어.
자 우리 5초 뒤에 딱 준비합시다.
5초 5 4 3 2 1 시작하자.
저 이거 아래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그거 우리 거야. 왜 가져가? 야, 왜 가져가?
뭐였지 이건가?
이렇게.
모르겠는데.
이, 이게 이거 아니에요?
야, 아니라고.
잠깐만. 책을 들고 있어야 되니까.
얘가
이렇게요.
얼굴만 이렇게 이렇게.
저희 다 저희 됐어요 됐어요. 저 저희 먼저 빠졌어요.
동시 동시.
어, 근데 어- 어차피 둘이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확인하면 되네요.
다 둘이 달라.
아 뭔가 이상해 뭔가 달라 뭔가 달라 뭔가 달라.
아 이거 이거 아예 틀렸네. 이거 틀렸어요.
아니 이렇게 이렇게야.
이거 틀렸어요. 뭐가 뭐가 똑같아요. 이거 다 잘하는데요.
아 머리가 이거야.
얘는 왜 꼬리가 있어요? 이 친구 왜 꼬리가 있어요?
아 머리라면서 머리라면서 머리 맞잖아.
아 이겼다.
자, 룰을 설명해 줄게.
않을까요?
그러니까 줄을 여기에다가 반반반반 해가지고 칸을, 그러니까 만약에 곱하기로 할 거면은 칸을 엄청 세세하게 긋고, 만약에 뭐 더하기로 할 거면은 만약에 던졌어? 근데 내가 4 빼기 1을 한 거야. 그러면 세 칸만 칠하는 거야. 어.
음.
그래서 만약에 근데 곱하기로 한다? 그러면은 3, 세, 3이지. 그러면 세 칸만 내가 먹는 거야. 그래서 땅 따먹기를 먼저 해갖고 이기는 우리는 뭐 별표로 할 거야? 뭐로 할 거야?
하트 하트.
하트? 그래. 너네는 그래.
저희가 별표할게요.
네.
저희가 먼저 시작할게요.
그래.
네.
떨어지면 낙이에요.
예?
아니.
아니에요. <laughs> 네, 아니에요. 없어요 그런 거. 3.
어허.
그러면은 별을 어.
삼 여기다 별을 그려.
별을 세 개를 그리면 되는 거예요.
응.
어, 별 세 개 그려주세요. 땅 따먹기야.
아! 그 사이에 지금 어 별?
어? 별표? 아싸.
아,
아싸.
아 이거 지우기 안 되죠.
아 이거 지우면 안 되죠.
지우기 안 되죠.
야, 이거는 반.
낙장불입 낙장불입이죠 이거.
아 노약자 5대 노약자 5대 노약자
야, 너 약,
노야 아 인정할게요.
5대
기억력이 뭐
야, 약자라고.
나이 나이 들면 오락가락해.
나이 먹으면 내 기억이 좀 헷갈리.
노 아니고 약자.
아 다행이다.
진짜 봐주는 거예요 저희가.
아 진짜 다행이다.
세 칸.
많이 봐주네.
색깔
아니지.
세 칸이죠.
아, 세 칸이구나.
색깔 아 뺏 뺏은노.
아 아.
애템
아.
사사사.
별로 뭐.
별로 뭐?
찐이.
찐이 차례. 어, 기분 나쁘게 자꾸 이런 식으로 영역을 확장하네.
어, 어.
어 기분 나빠. 말뚝 박는 것 같아.
사회적 거리두기.
아, 아 얄미워.
어, 이거 아닌데.
아 사회적 거리두기.
와 하나다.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다가 말뚝박기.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하나.
우주놀이.
잘한다 써니.
도 좀 잘해. 오,
Yes!
오 또미 잘하는데요?
예.
아 또미 캐리 또미 캐리.
또미, 또미 캐리,
어.
여기 다 아주 둘러싸버려요.
또미.
이거 기분 나빠 아주.
오키, 또미 캐리.
우리가 싸워.
오!
와!
찌니 찌니.
아.
곤란하네.
찌니 찌니.
아, 야 가운데 센터를 센터를 이렇게 박아버린다고?
센터 먹기. 센터. 여기서 못 나가게 해야지.
하!
바둑인데 이거.
아 가두리 양식 가두리 양식.
가두리 양식장이야? 어!
두 개, 두 개.
두 개? 아니야 괜찮아.
여기랑 여, 아 여기랑 여기랑 여기 여기랑 여기.
아니 어 여기 여기 오케이.
칸이 중요해요, 근데.
아 기분이 나빠 기분이.
어. 이 기분을 따져야 돼. 깜장 아트. 야 이거 너무
오케이, 다시 굴릴게요.
야 이거
다시 굴릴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너, 우와!
아 아니야. 야 납작놀이지.
다시, 아니, 아니라고 했잖아요.
아니 이거 손에 맞았어 손에 맞았어.
아니 손에 손에 맞았어.
별로라고 했잖아요.
다시 던져 다시 던져.
아,
손에 맞았어.
손에
그래, 다시
그러니까 이렇게
맞았어.
돌릴게.
비켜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
치사하다니 인생은 실전이라고.
하다니 그래.
이게 별이야?
이게 뭐야 이게 어딜 봐서 별이야 이게.
저만의 이게 제, 저는 이런 취향이에요.
대리님 대리님.
저 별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우리 유니콘. 아 두 개 뭐 나쁘지 않.
그래 두 개. 여기다가 그려야지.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가.
아 여긴 기분 나쁜데. 어 한 개.
아, 한 개.
축하합니다.
음.
이게 어떻게 별이야?
누가 봐도 별이에요.
예술 예술.
야 이거 뚱이 아니야 뚱이?
이거
아 정말. 어 오케이.
아,
대박.
어디 할까? 하나 둘,
다섯 개.
것 같은데?
헉, 다섯 개?
둘, 셋, 넷, 다섯 개.
대박 대박.
우와. 야, 아이고 죄송합니다.
오 빵개 빵개 빵개.
야야야 빵개 빵개!
삼 삼 삼.
야 우리 이거 이겼다.
아, 유치해.
아싸 3대1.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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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하기 싫어요.
유치하다니 야 뭐 인생은 실전이라고.
안 해요, 안 해요.
야!
아, 안 해요, 안 해요.
네.
아, 몰라요, 몰라요. 안 해요. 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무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맞지 잠시만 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광고 왜 열넷 열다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썸네일 당첨!
이겼다 2대 1. 초코 우리 관종 초코 왔어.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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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